얘들아, 저 멀리 붉게 빛나는 별이 보이지? 바로 화성이야. 옛날 사람들은 화성을 보며 어떤 생각을 했을까? 십구 세기 말 한 이탈리아 천문학자는 화성 표면에 마치 수로 같은 선들이 보인다고 발표했어. 그리고 어떤 미국 학자는 이 수로들이 화성 생명체가 만든 인공 운하라고 주장하며 전 세계를 흥분시켰지. 정말 화성에는 똑똑한 외계인이 살고 있었을까?
하지만 이십 세기 중반 인류는 드디어 화성에 탐사선을 보낼 수 있게 되었어. 미국 나사의 마리너 탐사선과 바이킹 탐사선이 화성에 도착했지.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상상했던 운하는 어디에도 없었어. 대신 거칠고 황량한 온통 붉은 먼지로 뒤덮인 행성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지. 하지만 바이킹 탐사선은 흙을 분석하며 생명체의 흔적을 찾으려 노력했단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그 후 수많은 똑똑한 로봇들이 화성 표면을 누비며 더 깊이 조사하기 시작했어. 이천 년대에 스피릿, 오퍼튜니티, 큐리어시티, 그리고 최근 퍼서비어런스까지 이 로봇들은 화성에서 한때 물이 흘렀던 강바닥이나 호수 흔적, 심지어는 얼음 형태의 물까지 찾아냈지. 와, 물이 있었다는 건 생명체가 살았을 가능성이 있다는 중요한 증거야. 화성이 과거에는 지금보다 훨씬 따뜻하고 습했을 거란 과학적 증거인 셈이지.
그렇다면 지금은? 과학자들은 화성 토양 속이나 지하 깊은 곳에 혹시 미생물 같은 생명체가 살아있을지 연구하고 있어. 지구에도 아주 극한 환경에서 사는 미생물들이 많거든. 화성에서 발견된 물과 유기물질들은 생명체가 존재했을 혹은 지금도 존재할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어. 하지만 아직까지 화성에서 생명체를 직접 발견하지는 못했어. 우리는 더 똑똑한 방법으로 더 깊이 탐사해야 해.
만약 화성에 생명체가 있다면 정말 놀라운 일이지만 인류가 화성에 살기 시작하는 건 또 다른 이야기야. 화성은 지구와 많이 달라. 대기는 너무 얇아서 숨쉬기 어렵고 위험한 우주 방사선도 그대로 내려와. 엄청나게 춥고 물도 부족하고 음식도 길러야 해. 게다가 지구에서 화성까지 가는 데만 몇 달이 걸려. 정말 많은 과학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해야만 화성에서 살 수 있을 거야.
하지만 포기할 수 없지. 과학자들은 화성에 공기를 채우고 온도를 높이는 테라포밍 같은 거대한 계획도 상상하고 있어. 또 특별한 재료로 만든 집을 짓고 로봇이 농사를 짓고 에너지를 만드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지. 머지않아 특수 우주복을 입은 개척자들이 화성 기지에서 씨앗을 심고 자율주행 로봇들이 건설 현장을 오가는 모습을 보게 될지도 몰라. 인류의 우주 정착 꿈은 과학기술의 발전과 함께 점점 현실이 되어갈 거야.